아, 롤체나 할까 진짜? 안되겠다. 들어가기 전에 영웅 선택하고 들어가야 된다고? 왜? 그게 무슨 말이니? 아이콘 옆에 포로를 사용하세요. 어, 뭐야 이거. 솔로 갈까? 솔 좋아 보이는데?
네 자리를 찾아주지.
판도라의 아이템 2 도장 끈질긴 연구 녹서스 도전자 2성. 2성은 못 참지. 뭐가 됐든 간에. 구원 하나 바로 박을까? 그냥? 나 이기고 싶은데 진짜로? 이겨뻗다. Good. 엥? 녹서스 하래. 녹서스가 자꾸 나오네. 녹서스. 사미라 덱도 있다고? 녹서스 챔피언은 뭐 많이 없습니다. 해당 효과는 전투에서 정복하거나. 녹서스 덱은 어딨어? 녹서스 다리우스 reroll이 있네요. 여기 녹서스 다리우스 reroll이라고 딱 적혀있네. 다리우스한테 인피, 거결, 피바 다 쳐받고, 카타한테 다 쳐받고, 스웨인한테 탱템 다 쳐받고. 탱템이 먼저지 않을까? 열로 무빙 까는 척하면서 바로 좌회전 틀어버리기. 아, 그냥 피바라기 바로 매겨버릴까? 다리우스 형님한테? 신념을 보여줘? 다리우스한테? 신념을 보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업을 해서 뭘 넣을 게 있나?
주워 담을 수 없게.
사미라 자연빵 나오겠는데요? 야, 그러면 이거 다리우스면은 대충 7, 8레벨 reroll이겠네? 맞지? 아따, 사미라도 일 잘하네. 이렐리아 이성 먹어야지 일단. 어, 녹서스 나왔다. 아, 제드 먹으면 아이오니아 방키네. 크네. 맞네. 크네. 안돼, 내 다리우스 바로 죽었어. 뭐야, 왜 녹서스 니가 할라해. 내 건데 임마. 녹서스의 상징 무한의 대검 다리우스를 획득합니다. 이거 참을 수가 없는데? 잠깐만, 녹서스의 특성? 이렐에 녹서스 잠깐 붙이자. 얘 무대를 썼나? 그 다음에 그냥 하급 챔피언 복사기로 바로 박아버릴까 이성? 개트럭인데 그러면? 안 질 것 같은데? 그리고 카시 일성따리 팔고. 아, 근데 진이 너무 센데요 님들? 진떼기가 아니야 이거? 진떼 같은데? 도장 그냥 진짜 쟤드 줘버릴까?
근데 님들 지금 내가 저게 있으니까 카시오페아 쳐내도 되지 않아? 녹서스 그게 있잖아 하나. 뒤집게 먹으면은 군옥 가능? 바로 먹었어요. 그래서 뒤집게 먹으면 군옥 가능하다 그래서. 어떻게? 이건 학살자인데? 전쟁기계고? 아, 자배를 박아주면 확인. 그럼 내가 녹서스 하나 있고 벨트 하나. 아, 그럼 누구 넣어주지? 오, 슈리마? 전쟁기계가 맞나? 그러면은 지금 업을 박아야 되나? 잠깐만, 살짝 뇌사 오네? 일단 팔아봐. 뭐가 하나 비는데? 아, 가렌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렐리아 없으니까 바로 지네 진짜. 녹서스가 나왔어요. 일단 녹서스 하나 더 나왔는데? 잠깐만, 나 뇌서 씨발 이거 왜 안 나와? 뭐 팔아야 돼? 아이오니아 떨거지들 다 폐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오니아 떨거지가 여기 어딨어? 아무도 없는데? 아니 이거 삼성 안 찍어? 버려? 다 모았는데? 전쟁기계 심장? 나머지를 돌려보라고? 아 잠깐만, 이것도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찍고 삼성 찍을까? 아 씨발 뭐야? 아! 자동 선택됨. 에이 씨발 모르겠다. 일단 해봐. 아니 업해야 9 녹서스를 넣을 거 아니야. 업을 해야지 뭘 reroll을 쳐. 슈리마 요새 아지르 사야 됨? 쟤들랑 진 좀 버리자? 버린다? 씨발 모르겠다 나도 이젠.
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
뭘 넣어 이러고. 녹서스 하나 덜 들어가는데? 아 카타. 그러면은 전쟁기계가 빠지는데? 전쟁기계 2만 받아. 그러면은 세트 가렌 쳐낸다잉? 근데 슈리마 초월인데 슈리마 초월이 의미가 있나? 이거 왜 넣으라는 거임? 아 사이온 개마려운데 사이온 없네. 그냥 이 새끼한테 도장 박을란다. 뇌사와서 안되겠다. 이 새끼한테 도장 박고 전쟁기계 2개 빼락했지. 누굴 줄까?
어지럽네. 뇌사오네. 다르킨 전쟁기계. 전쟁기계. 전쟁기계 하나 더 어디 갔어? 없어. 됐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휴. 일단 이렇게 경외의 장막 reroll 한번 깔까? 루나는 reroll, 서풍 reroll, 면제도 reroll, 태불망? 씨발 언제까지 reroll해? 그냥 이거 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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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바뀌었어? 뭐야?
승리가 눈앞에 있다.
뭐가 바뀌었는데 방금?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정할 게 9 녹서스냐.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어지럽네? 녹서스 스택이 뭐야? 아니 사미라가 1선에서 빠지니까 바로 지는데? 뭐지? 사미라가 빠지니까 바로 져버리네? 나 지금 카시도 들고 있어야 되고 사이온도 필요하고. 녹서스 이 새끼 천해? 이제? 슈리마 데마시아 그림자 군도
데마시아 보여주리라.
좆되는데? 아이오니아. 아니 근데 크산테 이성각이 떴는데 어떻게 팔아요 이걸. 일단 주는 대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군옥보다 세 보이는데? 그림자 군도. 잠깐만. 아 이거 봐라. 아 오케이. 주는 대로 일단 주는 대로. 솔라리 박을까 이제? 솔라리 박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트록스한테 솔라리 줘버릴까? 아니 근데 님들 구 녹서스 얘기를 하긴 했는데 저도 안 뜨잖음 이 새끼가. 뭐야 이거 지는디? 왜 짐? 근데 크산테 이 새끼 존나 약해. 왜 쓰는 거야?
얘들아, 가 센 덱인지 어떤 기물이 강한지 조차 모르고 있다.
오 떴다 떴다. 잠만, 떴으면 진짜 너? 그냥?
천천히 설명해줘라.
다 팔고 너? 조스한테 팔으라고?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가 어지러운데? 그러면은 전쟁기계 3개인데? 보장 일단 얘한테 박아. 복원은 아트 받고.
그러면은 전쟁기계 두 개만 먹고 기원자를 먹어야 되나? 뭘 먹어야 되지? 가렌 빼고 카시? 카시 있잖아. 아, 전쟁기계 빼고 세나를 넣자. 세나 쉴드 많이 주더만. 전쟁기계 얘가 빠져야 되는 거구나.
가까이
아, 구원을 안 줬다. 근데 잠깐만, 지는데? 왜 지지? 나서스 아니 전쟁기계에 빠지니까 지는데? 아 씨발 개어지럽네? 서풍.
진작 써야 했는데.
학살자 넣으라고? 학살자? 에라이 씨발 모르겠다. 일단 박아봐. 아, 일성다리한테 구원하고 솔라리 준 거 좀 에바네. 아니 세나가 은근 쉴드를 많이 줘 님들. 좋음 얘. 아까 내가 써보니까 이거 보셈. 5163 줬어. 개좋아. 됐다. 끝났나? 카타가 템이 없는데 카타가 자꾸 나오네? 스웨인 다리우스, 스웨인 다리우스, 스웨인 다리우스 안 나오네. 근데 왜 센 거지? 500 체력에. 뭐야, 이제 한 명 남았어? 다 죽여버렸네? 내 거 만들다 보니? 책략가 덱이네요. 아지르 덱이네. 이년아 일로와. 아, 채팅 제한이네 여기도. 아트록스 죽을 뻔했는데 피업으로 버티네? 아, 한 번 더 버티지. 럭스가 저격했다. 잠깐만, 럭스가 저격 지대로 했는데? 지겠는데? 뭐야? 휴. 이거는 뭐임? 이거 먹고 세나 주셈. 씨발. 아쉬운데? 아, 서풍컨 안 했다. 서풍컨 안 하면 질 것 같은데? 아트 점사당하면? 아트 터졌어. 좆됐어.
What the fuck? Oh my god! 떴다! 아, 잠깐만, 서풍 적용 안 되는데? 뭘 해도? 그냥 아무거나 떠라. 이겨줘! 아, 다리 한 번만 더 찍지. 그렇지! 컷. 아트 일 잘하네. 두 판 만에 1등 했습니다. 재능충. 야, 아트가 개사기네, 이거 보니까. 아트가 존나 좋네. 바로 부셔버렸네. 체스판.